예, 거룩한 주일, 이제 대림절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 대림절 첫 주일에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이런 큰 은혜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고요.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큰 은혜, 큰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얼마 전에 우리 교회 권사님이요, 손가락을 어, 절단되는 이런 사고를 당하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죠. 여러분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한 달 정도 이렇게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하시고 퇴원을 하셨는데, 근데 그 사고 당하고 나서 얼마 후에 제가 장로님하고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장로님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우리 성도들에게 큰 사랑을 많이 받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달으시고 그래서 오히려 감사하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큰 일을 당하면요, 어떤 생각이 많이 듭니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주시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또 고백을 하시는 걸 들으면서, 야, 진짜 이 두 분이 그냥 장로님 권사님이 아니구나, 진짜 믿음 좋으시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당해요. 근데 그 어려움들이 때로는 내가 감당하기 힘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이러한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그런 어려움이 올 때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좀 됐는데요, 태어난 지 백 일밖에 되지 않은 어린 아기의 장례를 치른 적이 있습니다. 아기 아빠가 출장을 갔는데 엄마 혼자 이 아이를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같이 재운 거예요. 이게 침대에 같이 엄마랑 옆에 아기를 눕혀서 재운 거죠. 근데 아빠가 새벽에 돌아왔는데요, 집에 들어와서 보니까 이 아기가 침대에 엎어져서 이렇게 질식해서 죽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 장례를 치르게 되었는데, 여러분, 태어난 지 백 일밖에 안 된 이 아이가 죽었으니 그럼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근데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누구보다 그 엄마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그렇게 죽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자기는 잠만 자고 있었으니까 그 죽은 아이에게 얼마나 미안했겠어요. 또 모든 게 다 내 잘못이다, 이런 죄책감이 얼마나 컸겠어요. 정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일을 당하신다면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오히려 찬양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오늘 말씀 가운데 마리아를 보니까 마리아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마음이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이야기해요. 마음이 기뻐서. 근데 그 마음의 기쁨이 너무 크니까요, 그 기쁨이 얼굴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얼굴이 환해서 정말 하나님을 즐겁게 기쁘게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정말 기쁘다고 말하는 이 마리아의 지금 상황이 정말 찬양할 만한 상황이냐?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지금 마리아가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직 결혼하지 않았어요. 그냥 요셉과 결혼하기로 정혼만 한, 약속만 한 상태예요. 아직 처녀인데 처녀인 이 마리아가 임신을 하고 아기를 가진 거예요. 여러분, 율법에서는 처녀가 임신하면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모세의 율법에서는요, 처녀가 임신을 하면 돌로 쳐서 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마리아가 처해 있는 이러한 상황만 놓고 본다면 절대로 기뻐하거나 찬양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마리아가 뭐라 그런다고요? 내가 마음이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 정말 내가 마음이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마리아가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겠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가장 큰 이유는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마리아가 깨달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마리아여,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어떤 은혜를 주셨죠? 바로 구세주이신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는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사람, 구세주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자격 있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은 없어요. 아무도 없다는 거죠. 여러분, 마리아는 자격이 있었을까요? 마리아도 역시 똑같아요. 마리아 역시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가 그것을 잘 알기 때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비천한 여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비천한 여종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비천하다고 하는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낮고 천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낮고 천한 이 비천한 것, 사람들은 비천한 것 돌아보질 않아요. 관심 가져주지도 않아요. 사람들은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이 비천한 나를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내가 정말 비천한데 비천한 나를 하나님이 돌아보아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셨구나. 비천한 나에게 하나님이 구주의 어머니가 되는, 메시아의 어머니가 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셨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감사한 마음이 넘쳐서 마리아는 너무나 기뻐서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정말 헤아릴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은혜들 정말 은혜 아닌 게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이 우리에게는 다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시듯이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요. 그런데 여러분, 가장 큰 은혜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크신 은혜, 바로 그것은 예수님을 주셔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 얻는 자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셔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생을 갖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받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우리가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이 은혜를 깨닫게 되면, 여러분 세상에 이 은혜를 깨닫게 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지 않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하는 것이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여러분, 이 찬양 너무 좋아하시죠? 삼백오 장, 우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 찬양, 이 찬양의 가사를 쓴 존 뉴턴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요, 노예를 잡아다가 파는 노예 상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의 그 은혜, 자신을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가 너무너무나 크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는요, 정말 어메이징 그레이스, 정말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리아처럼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정말 마리아처럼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바로 자기가 잉태한 그 아기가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잉태한 그 아기가 바로 구세주다. 이걸 확신했어요. 그럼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천사가 마리아에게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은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요셉에게도 똑같은 이야기를 해요. 요셉에게 뭐라 그럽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마리아가 확신한 거예요. 내 뱃속에 있는 아기, 그냥 아기가 아니라 이 아기가 바로 메시아구나, 그리스도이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이걸 깨닫고 나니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구세주를 잉태했다고 하는 이 기쁨이 여러분 얼마나 큰 것인지 아십니까? 그 마음에 있었던 모든 두려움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그런 큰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마리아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처녀가 임신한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율법으로는 돌로 쳐서 죽이는 겁니다. 돌에 맞아 죽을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알지도 못하면서 마리아에게 손가락질하지 않겠습니까? 마리아를 비난하겠죠. 조롱하겠죠. 저주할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두려움, 그러한 비난과 오해받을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너무너무 걱정이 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잉태한 아기가 그냥 아기가 아니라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시는 구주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나니 정말 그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생겨서 그 모든 두려움들을 다 버릴 수 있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에 무엇이 옵니까? 바로 기쁨이 오고요, 감사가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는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겁니다. 정말 뜨겁게 찬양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구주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다고 하는 거예요. 구주 예수님을 소유한 사람은요, 세상에서 어떠한 어려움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구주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확신하는 사람은요, 그 예수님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요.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가 믿는 구주 예수, 우리 안에 있는 그 구주 예수님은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소중한 보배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진리를 찾게 됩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죄 용서함을 받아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을 얻고요, 구원을 얻고요, 천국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게 되면 우리는 너무너무나 큰 기쁨을 얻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했다는 그 이유로 기뻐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우리 안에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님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다 예수님 영접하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다 소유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안에 예수님이 지금 들어와 계시잖아요. 여러분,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신데 우리가 세상 살면서 두려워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코로나를 두려워해야 됩니까? 아니면 내가 돈이 없다고, 내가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내가 몸이 아프다고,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전혀 두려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안에 모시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두려움을 다 떨쳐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심을 확신하십니까? 예수님을 여러분 모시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모든 두려움 다 내려버리시고 정말 마리아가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했듯이 마리아처럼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요, 그리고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모신 것 때문에 기뻐하며 찬양하는 사람들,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 공통점, 이 특징이 무엇이냐? 바로 그들은 겸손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누구라 그럽니까?
나는 비천한 여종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비천한 여종. 정말 세상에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먼지처럼 쓸모없는 자이다. 이것이 바로 비천한 여종이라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정말 그런 것이죠. 여러분, 겸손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가 비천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가 비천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그 은혜가 감사한 거예요. 정말 비천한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그 은혜가 너무너무나 고마운 것이죠. 그래서 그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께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어떨까요? 교만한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비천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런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부자였어요. 많은 재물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부자야. 나는 만족해. 나는 부족함이 없어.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교만한 사람, 자기의 부족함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불쌍한 사람입니까? 이 교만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거추장스러워요. 하나님이 귀찮기만 하다는 거죠. 그냥 내 힘으로 내가 가진 것으로 다 할 수 있는데 뭐하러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뭐 하나님 기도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거추장스럽기만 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이러한 교만한 사람들, 이 교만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가 내 영혼을 불러가면 내가 쌓아놓은 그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 말씀하셔요. 아무리 많이 쌓아놓아도 여러분, 우리가 죽을 때 가져갈 수 있는 거 있습니까? 하나도 못 갖고 가잖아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거, 이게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 정말 소유해야 될 예수님은 소유하지 못하고 그냥 이 세상에 있는 헛된 재물들, 그것들 가진 것 때문에 나는 부요해, 나는 만족해, 나는 부족함이 없어, 나는 괜찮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교만한 사람이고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고 가장 불쌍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나는 비천한 사람이다, 여러분, 이것을 늘 잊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무리 세상에서 높은 지위에 있고요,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는 여전히 비천한 존재일 뿐이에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는 여전히 가난하고 힘없는 존재일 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정말 마리아가 그렇게 고백했듯이 하나님 나는 비천한 자입니다. 하나님 나는 비천한 종입니다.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겸손함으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시고 그 감사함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알고 기뻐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마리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했듯이 정말 마리아가 얼마나 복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마리아의 이 고백대로 그는 구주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었어요. 아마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여인들보다도 가장 복 있는 여인, 가장 복 있는 여인이 이 마리아의 고백처럼 바로 마리아가 되었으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더 있어요. 이 마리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정말 엄청난 은혜를 받은 거 아니에요. 이 은혜를 자기 속에만 간직하고 있질 않다고 하는 거예요. 마리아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그 큰 은혜를 자기 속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로 흘려보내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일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 우리 이 말씀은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마리아가 지금 이 찬양 가운데 고백하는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서 자기가 잉태한 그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받는 은혜를 주신다고 그렇게 믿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이 고백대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바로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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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흘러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면 얼마나 감사해요.
정말 기쁨이 넘쳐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 우리가 그 은혜를 받고 하나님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라고 해서 여러분 내 안에만 고여있게 만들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은혜 여러분에게만 고여있도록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깨끗한 물도요, 고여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지나면 썩어버려요. 아무리 깨끗하고 아무리 신선해도 그 물이 시간이 지나면 썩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우리 안에 그 은혜가 가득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내 속에만 고여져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그 은혜도 썩어버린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그 은혜가 다 사라져버려요. 감사도 사라지고요. 그리고 찬양도 다 사라져버리죠. 은혜가 식어져 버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테레사 수녀에게 어떤 신사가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이가 여덟 명이나 있는데 며칠 동안 굶주려서 정말 배고파서 힘들어하는 가정이 있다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테레사 수녀가 그 이야기를 듣고 즉시 쌀을 가지고 그 집을 방문합니다. 그럼 그 집에 여덟 명이나 되는 이 아이들이 정말 며칠 동안 먹질 못해서 굶주렸는데 얼마나 배가 고팠, 고팠겠어요. 그냥 그 쌀을 가지고 오니 그 쌀을 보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 아이들의 얼굴이 그냥 환해졌겠죠. 그런데 그 아이들의 어머니가 그 쌀을 받아서 반으로 나눠서 그것을 담아서는 말없이 밖을 나간 거예요. 그리고 한참 있다가 이 어머니가 돌아옵니다. 테레사 수녀가 이 어머니에게 물었어요. 무엇을 하고 오셨습니까? 물었어요. 이 어머니가 대답하기를 그들도 역시 배가 고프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딴 사람 나눠주고 온 거예요. 여러분, 자기에게 지금 준 그 쌀이 반이나 없어졌어요. 반이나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나 그렇게 쌀을 나눠주고 온 그 어머니의 얼굴이 정말 기쁨으로 환하게 빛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것 아닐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정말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지고요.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지고 더 많아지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면 우리 안에 기쁨이 커지고요. 우리의 감사도 커지고 우리의 찬양도 커지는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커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정말 우리 안에만 고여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들에게로, 우리 이웃들에게로, 다른 사람들에게로 흘러 넘치게 해서 우리의 기쁨이 더 커지고 우리의 찬양이 더욱더 커지고 우리의 감사가 더욱더 넘쳐나게 되는 귀한 은혜를 여러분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톨릭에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마리아가 부른 찬양, 이 마리아의 찬양을 마리아의 찬가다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서 찬양 중에서 가장 위대한 찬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의 찬양이 왜 찬양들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찬양이 되었을까요? 이유는 오늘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깨닫고 너무나 감사해서 기뻐서 드리는 찬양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또 자신이 잉태한 그 예수님, 그분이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리스도임을 깨닫고 감사해서 드리는 찬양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대림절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이 돼요. 여러분, 대림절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바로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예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정말 죄로 인해서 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 보내주셨잖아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정말 그 은혜가 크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모두 다 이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 정말 뜨겁게 열정적으로 하나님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봉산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소유한 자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천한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에 뜨겁게 감사하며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기쁨으로 날마다 주님 찬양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